우주에서 지구로 꾸준히 전송되는 정체불명의 라디오 신호. 외계인의 메시지일까요? 이 의문의 신호의 의미를 파헤쳐 봅시다. 우주를 관측하던 과학자들은 놀라운 현상을 발견합니다. 바로 고속 전파 폭발 에프알비라고 불리는 단 몇 밀리초 만에 태양이 며칠 동안 내뿜는 에너지를 방출하는 초강력 라디오 신호였죠. 이 신호는 매일 우주의 먼 곳에서 날아옵니다. 처음에는 외계인이 보낸 신호라고 추측했지만 과학자들은 더 강력한 용의자를 찾았습니다. 바로 마그네타라는 별입니다. 이 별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는데 이 별의 표면이 격렬하게 흔들릴 때 엄청난 에너지를 가진 라디오 폭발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우주가 보내는 의문의 메시지가 외계인의 메시지가 아닐지라도 이 신호는 우주에서 가장 강력하고 기묘한 별의 활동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어쩌면 이 에프알비를 통해 우리는 우주의 가장 근본적인 비밀을 풀게 될지도 모릅니다. 우주의 신비, 다음 쇼츠도 놓치지 마세요.